네, 오늘도 시간과 장소와 마음을 구별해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시는 충성교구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의 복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요한복음 14장의 본문으로 너희가 알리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내에 들어가기 앞서서 배경에 대한 말씀을 먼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요한복음 14장의 말씀을 읽었는데 이 14장의 말씀은 예수님의 마지막 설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13장부터 17장까지를 예수님의 마지막 고별 설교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오늘 특별히 본문은 이 다락방 강론이다라고 하는 설교 내용의 일부입니다. 그리고 그 뒤에 이제 포도나무 강론, 15장, 16장은 포도나무 강론, 또 17장은 대제사장적 기도에 대한 이야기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오늘 그 중에서 이 다락방 안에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 특별히 성령에 대한 이야기들을 오늘 말씀을 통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제 본인이 예수님께서 곧 죽으실 것이고 이 자리를 떠날 것이다에 대한 이야기를 하십니다. 요한복음 13장 33절에 나오는 이야기죠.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3년 동안이나 동거동락했던 예수님이 이제 죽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자리를 이제 떠나신다라고 이야기하십니다. 그럼 듣는 제자들의 입장에서는 마음이 어떨까요? 여러분 만약에 예수님의 제자라면 어떻겠습니까? 많이 두려울 겁니다. 불안할 겁니다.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를 정도로 심기가 아주 불편한 상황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예수님은 지금 제자들이 두려워하지 않도록 그들을 위로하십니다. 그러면서 내가 하늘로 올라가면 누가 오신다고 말씀하십니까? 보혜사 성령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할 것이다. 아주 강력한 위로의 메시지죠. 성령의 역할 그리고 그 하나님과의 관계를 강조하는 이야기가 오늘 본문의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떠나시지만 성령을 통해 계속해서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하실 것이라고 약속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4장 16절에 보면 이제 내가 너희와 함께 할 것이다 라고 약속하시죠. 성령은 성도 안에 거하시면서 예수님과의 연합을 가능케 합니다. 그리고 그 성령의 역할 중에 하나가 뭡니까? 알게 한다. 즉 하나님을 더 깊이 알게 하는 역할을 성령님이 해주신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예수님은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오늘 본문 안에서도 나오는데 사랑이 중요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계명을 지키는 자라라고 이미 14장 15절에서 말씀하셨죠. 그래서 사랑과 순종을 강조하는 본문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성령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사랑해야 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하는 것을 알아라. 이것이 오늘 본문의 전반적인 내용들입니다. 자, 그럼 본문 안으로 들어가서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수님을 알려면 세 가지를 이야기하죠. 예수님 안에 거해야 하고 또 예수님을 사랑해야 하고 믿음으로 고백해야 합니다.
자, 첫 번째, 예수님 안에 거해야 합니다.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자, 예수님은 내가 아버지 안에, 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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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에 하면서 서로의 연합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버지신 하나님과 아들이신 예수님이 하나이듯이 저와 여러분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도 예수님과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연합해야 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죠. 성도는 성령을 통해 예수님과 연합해야 합니다. 이 연합은 단순한 지적인 연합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죠. 영적으로 예수님과 친밀해져야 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를 위해 성육신, 인카네이션, 육신을 입고 이 땅 가운데 오셨습니다. 그리고 친히 우리를 사랑하셨죠. 우리는 지금 사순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십자가 사랑 안에 머물 때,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연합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내가 살고 그리스도가 내 안에 사는 것, 이것이 바로 구원받은 성도의 신앙의 고백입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 바로 앞에 나오는 이야기죠. 포도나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믿는 자는 예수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포도나무에 붙어 있을 때 열매를 많이 맺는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예수님이 내 안에 거하시도록 우리는 친밀하게 우리의 삶을 내어드리고 또 그 안에서 풍성한 열매를 맺어야 한다라는 것이 오늘 본문의 첫 번째 포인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 안에 연합하고 예수님 안에 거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그 연합 안에 거하였다면 예수님을 사랑해야 합니다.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예수님을 사랑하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계명을 지켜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첫 번째 계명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주의 계명을 지키는 사람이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사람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죠. 그래서 21절에도 보니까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그의 계명을 지켜야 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사람에게 하나님과 예수님이 자신을 나타내시겠다라고 이야기하고 계시죠. 즉, 진정한 신앙은 단순한 감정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것, 순종하는 삶이 진정한 신앙생활입니다. 그리고 진정한 신앙생활, 순종의 삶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22절, 23절에 유다, 가롯 아닌 자가 이야기를 하죠. 예수님께 질문합니다. 어찌하여 우리에게 자신을 나타내시고 세상에는 아니하시나이까? 라고 묻자 예수님 이렇게 대답하시죠. 나를 사랑하는 사람은 내 말을 지키리니 내 아버지께서 그를 사랑하실 것이며 우리가 그에게 와서 거처에 함께 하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은 순종하는 자들과 함께 거하시겠다라는 겁니다.
진정한 신앙은 하나님과의 깊이 있는 교제를 이루는 순종의 관계로부터 시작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24절에 보니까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죠. 하나님을 알지 못하게 될 것이다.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지 않는 자는 내 말을 지키지 아니한다. 순종하지 아니한다. 너희가 듣는 말은 내 말이 아니라 아버지께로 온 말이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곧 순종하는 삶을 살게 된다라는 거예요. 반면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지 못한다. 즉 열매 맺는 삶을 살 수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계명은 예수님을 사랑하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먼저고요. 둘째, 도 이와 같으니 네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은 동등하다라는 것을 계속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이웃 사랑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중간에 나 사랑, 하나님 사랑, 나 사랑, 이웃 사랑, 이 세 개의 사랑이 연결되어 있는 것이 바로 성경의 진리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우리가 알 때 순종의 마음을 가지고 이러한 은혜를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로 예수님을 믿음으로 고백해야 하는데요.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오늘도 선교에 대한 이야기를, 한국 선교에 대한 이야기를 한 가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살펴봤죠? 조선의 마게도냐인이라고 불렀던 이수정 씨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름이 여자 이름같이 생겼는데 남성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한문으로 최초의 신앙 고백문을 이수정 씨가 작성을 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닫고 체험하면서 자신의 언어로 신앙을 고백해야 한다라고 말했어요. 그리고 일본으로 건너갔습니다. 이 세례를 받은 이수정 씨가 요코하마에서 열린 기독교 친목대회에 초청을 받아 참석을 하게 된 거죠. 거기서 이 요한복음의 말씀으로 자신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오늘 본문인 20절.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그리스도의 핵심을 그들에게 가르치면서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알고 인간은 하나님을 느낀다라고 고백하는 것이죠. 기독교의 진리를 자신의 경험과 생각으로 해석해서 우리에게 익숙한 언어로 고백하는 것. 이것이 바로 신앙생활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도 고백하는 삶을 사시길 바랍니다. 오늘 저희가 한 달에 한 번씩 지역장님 모임을 하고 있거든요. 지역장님들과 함께 기도는 예배다, 예배는 기도다라는 책을 함께 읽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한 시간 동안 sharing하고 서로 묵상한 내용들을 나누는데 오늘도 얼마나 풍성한 이야기들이 오고 갔는지 모릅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의 삶이 기도가 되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삶의 언어가 기도의 고백이 되어야 한다. 날마다 숨쉬는 순간마다 하나님을 고백하는 믿음을 갖는 것이 참 중요하다. 그러면서 주기도문에 대한 이야기도 우리가 함께 살펴봤는데 주일날 우리가 계속 담임 목사님을 통해 주기도문 설교를 듣고 있죠. 여러분 시간 시간 마음을 다해서 참여하시고 은혜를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고백하는 신앙이 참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또 하나님의 사랑에 순종하는 사람들을 하나님은 기억하신다라는 것을 배웠습니다. 그리고 그 순종의 마음을 가지고 고백하는 신앙이 중요하다. 오늘부터 안양 전도대가 전도를 다시 이제 봄학기 전도를 시작을 했습니다. 범계역, 안양역, 명학역, 또 주거지 근처로 흩어져서 전도를 하는데요. 결국 고백하는 거죠. 뭘 고백하는 겁니까? 예수 믿으시라고 고백하는 겁니다. 믿음으로 고백하는 겁니다. 한 영혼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는 마음으로 전도하는 겁니다. 여러분 마음 가운데 품고 있는 인간기도 대상자들 있죠. 내가 먼저 그리스도 안에 거하고 연합할 때 그 마음을 가지고 표현할 때 하나님이 그 자리 가운데 함께 하실 것입니다. 기도함으로 고백해 보시길 바랍니다. 예수 믿는 것 가장 놀라운 복입니다. 우리는 어제 재해수요일을 시작으로 사순절 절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예수님과의 연합, 예수님과의 사귐, 그 사귐의 깊이를 통해 나만 예수 믿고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주변에 예수 믿지 않는 수많은 사람들, 내 가족들, 친척들, 또 이웃들, 직장 동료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될 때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입술을 통해 흘러가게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쓰임받는 축복의 통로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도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는 예수님과의 연합을 위해 기도합시다. 그리고 그 사랑의 고백을 통해 하나님 내 마음 가운데 온전한 믿음, 바른 신앙을 고백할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교회와 여러분의 속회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이어지고 있는 대신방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여 믿습니다 하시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믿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요한복음 14장 20절 24절의 말씀을 통해 예수님과 성도들 간의 연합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닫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사랑과 순종의 관계를 통하여 하나님과의 깊이 있는 교제가 이어지는 우리 충성교구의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은 성령을 통해 우리와 함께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그리고 우리가 순종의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안에 은혜 안에 머물 때에 주님께서 그 시간을 통하여 더 풍성케 역사하신다는 것 또한 배웠습니다. 하나님, 그 사랑을 전하는 일에, 믿음의 고백하는 일에도 우리의 입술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특별히 우리 안양교회를 통하여 새 일, 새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줄 믿습니다. 생명을 살리는 건강한 공동체로서의 사명을 잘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은혜 가운데 대신방을 진행케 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각 가정의 기도 제목 제목마다 들어 응답하여 주시고 풀리지 않는 숙제와 문제와 하나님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친히 개입하심으로 말미암아 해결케 하시고 또 치유 회복케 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이와 같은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